하비
하미 S
A M
R. 오늘은 마카롱을 한번 먹어볼게요. 파란 거 맛있겠다. 마카롱, 마카롱. 할아버지가 먹어볼 만한 할아버지 먹을만해.
맛있어요.
마카롱이 똥 마카롱도 있고 미니 마카롱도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는 그냥 마카롱만 사가지고 왔어요. 근데 생각보다 맛있네요.
애들 먹기 딱 좋네. 애들 먹기 좋아요.
블루베리. 블루베리.
아, 응?
블루베리 마카롱. 블루베리 마카롱. 노란 거. 이것도 맛있겠다.
맛있어요.
과자. 과자. 콩콩.
무슨 맛인가? 색깔이 맛있어 보여.
맛있어.
아까 그거는 호박.
맛있어요. 이게 각각 맛이 달라요. 맛이 요거 다 달라, 맛이. 10개 먹고.
그렇게 달지 않고 맛있네.
이건 또 맛있어. 젤리구나. 젤리 맛있어요. 젤리.
네, 맛있게.
젤리 맛. 요거는 좋다. 큰 놈, 작은 놈, 셋째 놈. 네가 뭐.
그건 또 무슨 맛이야?
달라. 고소해. 맛, 이건 또.
맛있게 생겼지?
이거는
맛이 달라.
맛이 없죠. 이거는 맛이 없죠.
응?
맛이 없어. 맛이 없어 그거는. 이거 한번 먹어볼까? 맛있어. 초콜릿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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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콜릿.
과자하고 조금 좋아요. 우리로서는 나이 먹은 사람들은 그렇게 맛 좋은 건 아닌데 애들한테는 인기 같아.
애들이 먹어봐서 우리도 한번 먹어봤는데 애들이 엄청 좋아하겠어요. 애들이 좋아하는 거. 잘 먹었습니다.
예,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하비, 하미 많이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세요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